시인 안시안의 감성 메시지. 꽃이 내게로 왔다. 꽃이 핀다. 혼신을 다해 제 꿈을 키우고 키워 제 몸을 익히고 익혀 마침내 몸 밖으로, 세상의 중심으로 꽃이 핀다. 민들레 홀씨처럼. 민들레 홀씨처럼 몸이 가벼울 수 있다면 멀리 멀리 날아가 한평의 꽃밭에 이르리. 민들레 홀씨처럼 몸이 음표일 수 있다면 모두 모두 불러와 향그런 음악을 들려주리. 낮아서 함께일 수 있고 주워서 함께일 수 있어. 세상에 잠시 머물다 가는 내 작고 연약한 삶이어도 더없이 아름다울 수 있으리. 떠난다는 건 잊힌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가슴에 남는다는 것. 떠난다는 건 사라진다는 것이 아니라 어디쯤 뿌리 내려 꽃 피운다는 것. 떠난다고 끝날처럼 울지 말자. 떠난다고 오래오래 아파하지 말자. 헤어짐이 있어야 그리움이 있고 이별이 있어야 만남이 있는 것. 바위취. 대부분의 꽃들은 균형을 맞추거나 일정한 모양을 갖는데 너는 독특한 모습이어서 더 눈길이 가는지도 몰라. 잠시 날개를 쉬고 있는 꼬리 긴 나비 같기도 하고 모든 것이 신기한 소녀의 머리 리본 같기도 한데 우리가 유행이나 좇으며 찍어내듯 닮아가는 모습이기보다 바위쥐처럼 개성있게 꽃 피우는 모습이었으면, 그런 자신만의 삶이었으면. 연꽃. 흙수저라고 절망하지 마라. 금수저 아니라고 포기하지 마라. 한치 앞 보이지 않는 흐림 속에서도 저리 아름다운 꽃 피우는.
꽃이 폈다고 쓰고 꽃이 졌다고 썼다. 꽃과 함께한 시간이 한 해의 길이 되었다. 내가 걷는 길이 꽃길이었으면 생각했다. 향기 가득했으면 했다. 꽃이 웃는다. 무엇을 바라지 말고, 무엇을 닮으려 말고, 너 자신이 되라며. 네, 시 잘 들으셨나요? 이 시는 시인 안시안님께서 지으셨고요. 저의 친구의 아버님입니다. 작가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꽃의 말을 듣기 위해 꼭 가까이 귀를 댄다. 내가 적은 글을 읽고 더 많은 사람들이 꽃을 찾는다면 그건 꽃의 미소와 향기가 전해져서일 것이다. 꽃은 무슨 말인가 하는데 나는 아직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한다. 더 가슴을 열어야겠다. 라고 책을 내시면서 이런 글을 남기셨어요. 안시안 시인님께서는 지금까지 이제 활동하신 시집들이 몇 개가 있으신데요. 산문집 포함해서요. 시집에는 지하철을 타면 우리는, 개가 시를 쓰다, 한 뼘, 산문집으로는 말, 글, 삶, 사랑하면 알게 되는 것들, 사랑하는 딸아 이렇게 작품을 만드셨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같이 꽃으로 보인다. 사람의 미소가 꽃의 미소로, 사람의 향기가 꽃의 향기로. 어느새 꽃이 가슴 안으로 들어와서일 것이다. 사람들 모두가 꽃이다. 세상이 온통 꽃밭이다. 시인 안시안님의 꽃이 내게로 왔다는 총 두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다가오는 봄날에 안시안 시인님의 시집을 읽으면서 따뜻한 봄바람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봄 피크닉이나 여행을 가실 때 이 시집을 한 권 들고 가시면서 경치도 즐겨보시고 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사랑과 꽃 그리고 시인의 마음을 다시 한번 공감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앞으로도 안시안 시인님의 활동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